삼국을 통일한 김유신 장군은 육백칠십삼 년 향년 칠십구 세로 사망했다. 삼국사기 김유신 열전에는 분명히 이렇게 기록돼 있다. 유해는 금산원에 장사 지내라. 비를 세워 공명을 기록하고 민호를 붙여 묘를 지키게 하라. 그리고 팔백삼십오 년 흥무대왕에 추존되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김유신 묘가 정말 김유신의 묘인가? 식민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이병도. 그가 금산원에 대해 남긴 주석에는 이런 문구가 있다. 금산원이 어디인지, 당시 지명인지, 후세 지명인지 알 수 없다. 현재의 김유신 묘는 당당한 무덤이나 진정한 김유신 묘가 아니다. 신무왕릉과 혼동한 것이며 진짜 묘는 다른 곳일 가능성이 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김유신 묘를 전할 뿐. 이병도 스스로도 진짜 묘는 확인 불가라고 적어놨다. 하지만 세상은 어떻게 되었나? 이병도는 결국 임의로 지정한 곳이 지금의 김유신 묘가 되어버렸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지점은 대륙장수성 진강시에 그대로 존재한다. 금산이 있고 금산사, 타병호, 중랭천, 구글에 검색하면 다 나온다. 심지어 후백제 견훤의 금산사도 여기에 있다. 이 정도면 필연인 것이다. 여기서 결국 질문은 하나다. 김유신의 묘를 임의로 정했다고 스스로 적어놓은 이병도. 그리고 기록 속 금산은 대륙장수성에 실제로 존재한다. 그렇다면 누구의 말이 상식적인가? 기록을 그대로 따라 금산원이라는 지명을 추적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위치도 모른다면서 근거도 없는데 여기다라고 지정해버린 사람? 누구의 말이 더 설득력 있는가? 기록, 지명, 현존하는 유적을 대조하는 쪽인가? 아니면 설명 불가능한 부분을 단순히 사실과 다르게 넘기는 쪽인가? 누구의 말이 비상식적인가? 실제 지명, 절, 호수, 샘까지 일치하는 대륙의 금산인가? 아니면 아무 대응 없이 현대에 만들어진 가짜묘? 마지막으로 저는 여기서 정답을 말하지 않겠다. 대신 묻겠다. 당신이라면 어떤 이야기에 더 타당성이 있다고 보이는가? 기록을 따르는 쪽인가? 아니면 기록을 무시하고 지명을 임의로 정한 쪽인가? 역사는 반드시 진실되어야 한다. 게시물에서 확인하세요.